네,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제주반도체가 급등을 했었죠. 자, 계속해서 이 제주반도체에 관련된 정책들과 호재들이 속속히 나와주면서 이 제주반도체 주가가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 오늘은 이 제주반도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앞으로 일정은 뭐가 있는지 이 대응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고점에 보유하고 있던지 신규 매수를 하는, 하시는 주주분들에게 이 공통된 필요한 정보 제공해드릴 테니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제주반도체 이슈들과 정보 전달드리기 위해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다음 영상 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꼭 한번 눌러주시고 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요즘 계속해서 이 제주반도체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에이아이 관련 이슈들이 부각이 되면서 여러 가지로 주목을 받았는데, 이 제주반도체 오늘은 이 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더 상승을 할지 저희가 알아야 할 건 남은 재료가 뭐가 있는지와 그 남은 재료들이 언제까지 이 제주반도체의 주가를 견인시킬 수 있을지, 그리고 조정 구간은 언제 나올지부터 알아야겠는데, 이 일월 이십일부터 이 제주반도체 한 차례 급등하며 이 바닥권을 계속 높여가서 이 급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일월에 급등한 이유를 알아보자면 이 중국 정부에서 스마트폰을 구입하면 보조금을 지급한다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 소비 진작을 위해서 육천 위안, 약 한화 백이십만 원 미만 스마트, 스마트폰 구매 시에는 최대 이 십만 원의 보조금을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중화권 기업의 모바일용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하는 제주 반도체가 급등을 했죠. 자, 중화권 기업의 반도체 설계 납품을 한 이 제주 반도체는 판매 실적에 따라 이 로열티를 받게 되는데, 이 정부의 이러한 정책으로 나온 이상 이 실적은 엄청나게 오를 거고, 이 제주 반도체는 그에 대한 로열티를 받게 되어 실적 부분에 큰 영향을 받게 된다는 기대감으로 그 주가 급등을 하였습니다. 자, 아직 실적 공개라든지 이슈가 계속해서 진행되는 상황이겠죠. 이 하나의 이슈만으로도 아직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추후 이 제주반도체 실적에 앞서 주가는 더 상승할 만한 요인들이 있고, 이 재료 부각이 다시 한번 된다면 주가는 좀 더 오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뒤로도 이 점점 바닥권 높여가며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가 최근 이월 칠일 다시 한번 급등을 해줬습니다. 이때도 어떤 이슈가 있나, 이 상승 모멘텀이 아직까지 있나라고 살펴본다면 이월 칠일에는 이 미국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이 중화권 기업인 화웨이가 자체 기술 개발을 통해서 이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출시하고 전기차 협력사인 이 흥멍지싱을 통해서 전기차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화웨이의 선전에 힘입어서 이 중화권 기업의 모바일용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하는 제주반도체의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화웨이 성장 지속과 중국 아이티 시장의 성장은 제주반도체의 실적에도 폭발적인 성장에 영향을 미-, 줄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 또한 이슈가 부각되자마자 주가가 급등을 하였고, 이 하나의 이슈만 보더라도 앞으로의 부각될 재료들이 앞으로도 많아 보이죠.
이 이슈 또한 이 제주반도체의 성장과 실적에 더욱 높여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자, 그런 다음 오늘 이 주가가 급등한 이유를 알아보자면, 자, 이 제주반도체 급등, 트럼프 반도체 칩스법 재검토, 중의존도 낮출 것, 한국에겐 기회라고 이제 말했는데, 자, 내용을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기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반도체 이, 이 칩스법을 재검토하면서 중국의 의존도를 낮추겠다고 발언한 것이 이 국내 반도체 기업, 특히 이 제주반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칩스법은 미국 내 반도체 생산시설 건설 및 확장에 오백이십칠억 달러, 약, 약 한국 원으로 이 칠십이조 원 보조금 지급을 하고 이 반도체 분야 개발, 인력 양성에 이천억 달러, 이백칠십삼조 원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제주반도체 시설 투자에 대한 세금 감면 혜택을 제공을 하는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이 미국 내 반도체 생산을 강조하며 칩스법 지원금 집행을 재검토하고 일부 기존 계약을 수정할 수 있는 가능성을 언급을 했습니다. 자, 칩스법 지원금을 받은 기업들이 중국 등 이 해외에 투자하는 것을 제한하는 방향으로 정책이 수정된다는데, 미국이 이 중국 의존도를 낮추면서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커졌다고 생각을 하, 하면 되겠죠. 에이아이 산업 발전으로 이 팹리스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제주반도체도 이 팹리스 기업으로 이런 흐름에 속해 있습니다. 자, 칩스법을 재검토를 통해서 이 제주반도체와 같은 국내 팹리스 기업들이 미국 정부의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요약하자면 이 트럼프 대통령의 칩스법 재검토 발언은 제주반도체에게 미국 시장 진출 및 투자 유치 기회를 확대하고 이 중국 의존도의 감소에 따른 반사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으며 에이아이 칩 설계 경쟁력을 바탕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굉장히 큰 재료 부각과 다른 연관성으로 연이어 세 가지나 부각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세 가지의 재료가 계속해서 부각되고 이 중간, 주가 상승을 견인할 것으로 보이죠. 자, 그런데 주가가 마냥 고공행진을 하기만 하면 좋겠지만 항상 주가는 이 조정과 횡보를 반복하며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예측하기 위해서는 시장 상황과 일전의 흐름을 보며 예측을 할 수 있겠죠. 자, 제주반도체는 이, 이 전고점인 삼만 팔천오백 원에서 꽤 긴 조정을 거쳐왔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 고점에 머물러 있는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같이 한번 보자면, 자, 이 초록색 칸이 매물대입니다. 아직 윗 고점의 매물대의 크기가 꽤 큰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죠. 그래서 주가 상승할 만한 요인들이 많지만 이 저항 매물대의 근접, 주가가 근접할수록 매물 출회가 되면서 이 주가 조정 받을 것을 염두를 하셔야 하는데, 이 외적인 요인들도 충분히 생각을 하셔야 하며 이 눌림목에 잘 접근을 해야겠죠.
자, 제주 반도체 앞으로 언, 언제 재료가 부각이 될지 그리고 남은 일정들이 뭐가 있는지 체크하기 어려우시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보기 쉽게 리포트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저희 목표가와 세력의 평균 단가 그리고 눌림목 구간이나 조정 구간의 대응까지 세세하게 정리를 해 놓았으니 읽어보시고 대응하시면 이 추후 높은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는데, 갑자기 변하는 시장에 실시간 대응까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이 제주반도체로 큰 돈을 벌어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자료가 제가 직접 작성해 놓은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수시로 바뀌는 주가에 어지러우셨을 텐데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직장인분들도 정리해 놓은 리포트만 간단하게 읽어보셔도 앞으로의 대응이 어떻게 하실지 감이 오실 겁니다. 자, 구독자분들에 한해 일절 금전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리포트 공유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 리포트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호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은 저희 소통방 입장 링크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 공지 걸어 놓았으니 입장하셔서 이 리포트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추후 조정 구간 대응을 어떻게 하실지 이 전문가들과 기술적인 대응을 수립하고 앞으로의 나올 추가 매수 구간, 신규 매수 구간 등과 매수 타점, 목표가를 선정해 놓았으니까 간단하게 읽어보시고 쉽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리포트는 원래는 방대한 분량으로 작성이 됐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분들도 많으시고 일일이 외울 수가 없다라고 판단해 제가 이 분량을 한 페이지 정도로 요약을 해 놓았습니다. 읽어보시는데 오 분 안쪽으로 시간만 내주셔도 다 읽어보실 수 있을 정도로 정리를 해 놓았으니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되겠죠. 이러한 내용 복잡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만 확인해 보셔도 앞으로의 대응 전략 어느 정도 수립이 되실 겁니다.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으시더라도 핸드폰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피디에프 파일로 제가 따로 구분해 놓았으니 핸드폰으로도 쉽게 열람 가능하실 겁니다. 자, 결국엔 이 종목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건 당연히 실적과 재료겠죠. 이 종목이 실적이 얼마가 되는지, 재료는 뭐가 있는지, 앞으로의 최근 소식들 이제 직접 검색해서 찾아가지 마시고 제가 최근 소식들 직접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 쉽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식에는 항상 큰 손과 세력들이 있죠. 주가의 변동성을 항상 주기 때문에 기술적인 분석이 필요합니다. 주주님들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라면 저희 전문가들과 분석해서 알려드리니까 저점 구간이 어디인지 고점은 어디까지 갈지 쉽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종목을 얼마에 잡았는데 이 단가가 고점에서 잡은 건가 저점에서 잡은 건가 생각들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기관과 외인, 즉 세력들의 평균 매매 단가를 매매 동향을 통해서 계산해 놓았으니 내 평단가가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평단가 조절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에는 세력들이 파는 지점이 어디인지 시나리오 계산도 다 해놓고 이 구간에 털 것이다 라는 결말을 알고 저희가 종목을 진입하게 되면 이 수익을 보기 수월하겠죠. 세력들이 어디서 털지 이 구간이 어디인지도 시나리오 계산은 다 끝났습니다.
이 리포트 받아보시는 걸 희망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 저희 소통방 입장 링크 걸어 놓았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 공지에 걸린 이 리포트 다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리포트뿐만 아니라 실시간 종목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단타 종목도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종목만 기다리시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도 잡아가시면서 수익 조금씩 챙겨가시고, 이뿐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주식하시면서 한 종목만 투자하시는 건 아니실 겁니다. 그 외에 투자하시고 있는 종목들, 처치곤란인 종목들도 편하게 여쭤봐 주시면 그 종목들 최대한 손실 줄여가며 혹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라면 제가 성심성의껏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처치곤란인 종목들 저한테 말씀 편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한해 백 퍼센트 무료로 위 리포트와 실시간 종목 대응, 단타 종목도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소통방 입장 링크 걸어 놓았으니 문자 꼭 보내주시고 소통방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상대로 컨텐츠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벌써 네 번째 컨텐츠이고 소액 투자자분들을 위한 컨텐츠인데 바로 복리의 효과 단돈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기간은 오 개월에 일억을 만드는 컨텐츠입니다. 이 컨텐츠는 구독자분 선착순 칠십 분을 잡고 진행을 하는 컨텐츠입니다. 인원이 너무 많다 보면 제가 일일이 포트를 관리를 해, 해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걸어두고 시작하는 컨텐츠이고, 백만 원으로 매일 수익 오 퍼센트씩 만들 건데 이 수익금을 따로 챙겨가지 마시고 복리 효과를 보기 위해 매일 그 수익금을 재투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단 오 개월 만에 일억을 만드는 컨텐츠이니 이 컨텐츠 참여 희망하시는 분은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전송해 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컨텐츠 주의해야 할 점은 투자금 백만 원에 한해 오 개월 동안 수익금 따로 빼지 마시고 재투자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제가 직접 포트 관리 도와드릴 거고 개인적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다, 리스크 관리에 약하다, 물려있는 종목이 대다수이다 하시는 분들 다 참여 가능하십니다. 오 개월 뒤에 이 컨텐츠 제 영상 재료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점만 참고해 두시고 당연히 포트 관리 비용 이런 거 일절 다 들어가는 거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 다 도와드릴 겁니다. 자, 복리 효과 이번에 벌써 네 번째 모집이고요. 백만 원으로 오 개월에 일억 만들기, 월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목표 잡고 가고 있습니다. 메인 종목 한 종목 잡고 단기 종목 매일 두세 개씩 드릴 건데 이 단기 종목으로 수익 본 일부 금액은 메인 종목으로 비중 점점 키워가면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규칙을 잘 따라오셔야겠죠. 이 타이밍은 잘들 다 맞춰주고 계시지만 이 매도 타이밍 때 욕심부리지 않고 잘 따라오실 분, 그런 분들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복리 계산기로 뒷받침해서 설명 좀 드리자면, 자, 복리 계산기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초기 금액 백만 원으로 설정하고 복리 회수 기간은 오 개월이면 대략 구십육 일 잡고 진행을 하, 하겠습니다. 수익률 오 퍼센트 잡고 계산했을 때 총수익 일억 칠백만 원 되는 금액 나오죠. 최종 금액 일억 팔백만 원으로 마무리가 될 텐데 매일 오 퍼센트씩 수익 목표로 잡고 가고 있으니 첫날에는 오만 원가량 수익을 보겠죠. 하지만 이 금액을 점차점차 계속 투자하다 보면 수익금 조금씩 늘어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이 수익금이 그렇게 많지 않지만 이 수익금을 계속해서 재투자했을 때 칠십, 칠십 일 기점으로 수익금 많이 늘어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그 최종적으로 수익금 일억 팔백만 원으로 마무리가 되겠죠. 자, 선착순 칠십 분 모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자리가 꽤 많이 남은 상태이고요. 구독자분들 모두 진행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직접 포트 관리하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두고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청 방법은 동일하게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저희 소통방에서 저한테 여쭤봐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삼성전자 엠앤에이 타겟주 로봇 분야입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면서 인수한 이후로 주가 이십 배 정도 올라갔죠. 최근 지분을 확대하게 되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상한가가 나왔는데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의 현금성 자산 무려 구십사조를 보유 중입니다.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기술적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삼성전자가 추가적인 엠앤에이를 통해서 삼전의 반도체 아이티 기술을 접목하여 이 로봇 시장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재료를 포착해 놓은 것은 이 에이아이 기술 접목하여서 휴먼 로봇 설계 기술 확보한 기업입니다. 탄탄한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고 세계 최고 대학 알앤디 연구 인력을 보유한 기업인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버금가는 상승률을 보여줄 종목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영상으로 밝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다 이걸 매수해버리면 이십 배 상승할 종목도 다섯 배에서 여섯 배까지밖에 상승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에서 지금 저점에서 진행 중입니다. 저희 소통방 입장 방법은 위에 번호 공일공 육칠팔삼 오공오이 번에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게 되시면 저희 소통방 입장 링크 있습니다. 문자로 먼저 구독자 인증을 해주셔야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저점에서 진행 중이니 빨리 들어오셔서 같이 잡아보셔야겠죠.